여기가 앞뒤가 없어가지고.
오, 대박이야.
야, 너무 좋아. 야, 근데 그래도 물놀이 할 만큼은 있다, 그치? 이 정도면.
널 바라보며 yeah, 하고 싶은 말 내가 너의 그늘이 돼줄게. 언제나 편하게 기대도 돼. 네가 원한다면 yeah, 내가 너의 곁에 영원히 옆에서 지켜줄게. 언제라도 짙은 어둠이 드리워도 우리가 함께 헤쳐나가다 보면
야, 다 안 들어가겠는데? 이 샤브샤브처럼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부대찌개를?
등으로 쓸었던 거 생각하면 너
하루.
이렇게 붙여서 만드는 거야.
아, 아.
그 펼치지 타일로 이렇게 뒤집어
여기다 들어가고 여기다 들어가고.
응, 이렇게 접어서 여기 붙여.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어떻게 이거 생긴 거지? 진짜 이렇게 딱 하면 이해해?
나도 근데 이거 한 2주 정도 됐어. 진짜 품절됐던 거. 그래서 뭐 전국민 수강생.
그러네.
화장실 왜?
관리실 쪽으로 화장실 가잖아.
응.
근데 거미줄이 약간 가위가 아니라 길이 넓잖아. 이 한가운데 있어. 바로 여기에. 저거 누구 걸리면 기분 진짜 더럽겠다 진짜.
나도 아까 화장실 갔다가 여기 다리 쪽 계곡이나 볼까 하고 가는, 여기 다리도 한 이 정도 되잖아.
어. 어.
가는데 그냥 내가 거미줄, 내가 아니 여기가 지금 이만한데 거미가 여기 지금 줄을 쳤다고 하면서 내가 막 우와 하면서 막 머리 털고.
그니까. 맞아, 맞아, 맞아. 나도.
근데 이거 약간 초코향 나거든.
아, 그래?
그 향이 되게 좋더라고.
어?
좋더라고. 그치?
음.
우와, 네가 다 잘랐어?
뭔가, 이렇게나 먹고 싶지.
너 이런 애야?
이렇게 안 먹으면 수박 안 먹고 싶지 않아?
아니 근데 수박을 한 통을 사서 그럼 너가 다 먹으려고 이렇게 한 거야?
다 해놔, 이렇게. 어, 응.
나는 수박을 내 돈 주고 산 적이 한 번도 없어.
네가 참외 좋아하는 것처럼 나는 수박 좋아해.
어, 그런 거구나. 참외는 사 먹거든?
<laughs> 그지?
수박은
나 수박 되게 좋아해. 수박만한 과일이 없어, 여름에는. 난 그렇게 생각해.
아 진짜?
어, 그렇지 않아?
어떤 집일지 궁금하지. 영상으로.
깍두기처럼 올라가 있어. 원래 6개 아니었어?
어, 7개가 들어가 있더라고 이번에. 그래서 그냥 하나 깍두기처럼 올렸지 뭐야?
계산 안 이게 와닿지가 않지. 그 집은 그 계집도 그렇지. 보통 새로 이사 오면 뭐 똑도 돌리고 좀 하잖아. 그 당시에? 그 당시. 돈이 들어와도 모르고 나가도 모르고. 그렇지, 그렇지. 이게 어느 정도냐면 돈이 너무 넘쳐나서.
저는 사업 망해갖고 도망다닐 거고요. 이 넥타이 절대 안 풀었어요.
꺼냈어? 아래 있어.
너 오른쪽?
응. 한번 먹어봐봐, 간 맞나?
开始有路过的来人说，这是我要我上的，会强调一句，注册地方有所不对。
맛있는데?
네.
응.
그래도 남편을 사랑하긴 했나 봐요. 기다리다가 기다리다가
아, 혹시 다른 음료도 다 제로인가요?
아니요, 이거.
콜라만요? 건강은 콜라만 생각해 주시는군요.
콜라만 드세요.
이 노치즈 스마일 맛이
아씨,
정치인들 만나려고 영입한 대한대.
반대로 한.
망신고는 왜 안 한 거야?
억울한 거 다 해결하고 보내주.
모자 바꿔 쓰기라는 게 있다.
음, 아주 맛있어.
윤 대표가.
가게에 딸린 허름한 월세집이었던 거죠. 그날따라 이제
했는데 이처럼 참혹한 현장은 저도 처음 봤습니다.
매미가 오기 시작했어?
여름이야. 갑자기.
도대체 어느 정도였길래요?
어제 매미 소리 못 들었지?
응.
깜짝이야.
하나도 안 들렸어.
거실 바닥에 피해자가 쓰러져 있었습니다. 거실과
야, 지하철에서 난 냄새 나지. 근데 살짝 타야 좀 더 바삭한 것 같지. 먹을 때는.
살짝 타야 맞아.
응. 맛있다. 이것도 잘 샀네.
슈크림도 따뜻해.
응.
그치?
넌 다음에 오면 어디 오고 싶은데? 가격 생각 안 하면 계곡 별채.
가격 생각 안 하면?
어,
계곡별채?
어, 어.
아, 저기 저기에? 계곡별채 얼마였지? 그렇게 비쌌나?
일단 별채라는 이름부터 가격이 우리랑 똑같지 않을 것 같아.
나는 거기 써보고 싶어.
어디?
고민해. 저쪽에 계곡 2번 아니면 여기 다시 오세요.
응, 응.
저기.
아, 진짜?
응. 왜냐면 여기는 사실 숲속 데크 느낌은 있잖아, 여기도.
이것 때문에?
근데 어차피,
아, 그러니까 굳이 수육할 필요 없다. 계곡 가까운 게 나으니까.
응, 응. 근데 화장실이 너무, 어, 응.
화장실 빡세긴 빡세. 근데 그거 감내해도 괜찮긴 한 것 같아.
그지? 그지? 어머머머머, 그럼 쏠까? 쏠까? 와, 비가 어쩜 이렇게 적절하게 딱 와? 이거는,
운명? 음.
텐트 그럼 어떻게?
응?
텐트 어떻게? 케이스에다 안 넣을 거지?
일단은, 어, 일단은 다 먹고, 쓰레기 먼저 처리하고 설거지하고, 간 다음에 텐트 안에 있는 거 침낭이랑 이런 건 다 넣어서 이 세 개 먼저 갖다 놓고 텐트만 남기고 텐트를 그 다음에 이제 꺼내다 놓는 거야.
이 짐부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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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그 케이스에 안 넣고 너 따로 넣을 거지?
어.
Mm. You better tell the truth real fast. And then we're probably done at last. 'Cause I got somewhere to be, and you're done deceiving me into thinking I couldn't do better. Yeah, I know I was probably crazy, thinking someday you'd change. There's nothing left to do now, so I'm playing the game. And so, heartbreaker, I've been working you out. You made loads of mistakes, but none that you talk about. I'm watching every move you make, and I'm on to you. Come on, heartbreaker, give in and surrender to me.
You should have probably let me go, but you've got a porcelain ego. Talking fast and punching low, making sure that there are no traces of thinking I could have done better. Yeah, I know I was probably crazy, thinking someday you'd change. There's nothing left to do now, so I'm playing the game. And so, heartbreaker, I've been working you out. You made loads of mistakes, but none that you talk about. I'm watching every move you make, and I'm on to you. Come on, heartbreaker, give in and surrender to me. Ooh, yeah, ooh, oh, yeah.